자, 유닛 3 들어가기 전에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보셔야 될 게 좀 나와요. 어떤 게 나오냐면 현재를 쓸 건지 과거를 쓸 건지 아니면 현재 완료를 쓸 건지 조금 헷갈리는 경우 있죠. 그죠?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clears throat> We live in a tiny house now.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We lived in a tiny house 2 years ago. 이렇게 돼 있고, 세 번째 We have lived in a tiny house for 2 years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자, 잘 봐요. <clears throat> 이 내용이 중요해요. 우리말에는 솔직히 말해서 현재 완료라는 게 없어요. 진짜 없거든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처음 배우면 아, 도대체 저 뭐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영어를 배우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현재 완료가 어떤 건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봐봐. 현재 완료는 이 색깔 아닌데, 어머나, 잠깐만요. 자, 현재 완료는 과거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죠? 그런데 현재를 중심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과거를 뜻하는 어구와는 같이 쓰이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걸 보고 다시 위에 올라가 볼게요. 봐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뭘 생각해야 되느냐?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clears throat> 집중하자 라고 하는 걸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봐봐. 1번에 봐봐. now라는 말 나와 있죠? 2번에 2 years ago라는 말이 나와 있고 3번에 for 2 years 이렇게 돼 있어요. now는 현재죠. 현재니까 시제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현재 시제를 쓰고 있는 거예요. Ago 전에 이러면은 얘는 과거를 나타내요. 과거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lived 해서 과거가 돼 있어요. 근데 for 2 years 이러면은 2년간 이렇게 해서 2년 전에 과거부터 시작해서 2년 후에 현재까지를 나타내고 있죠. 어, 과거와 현재가 같이 들어가 있네? 현재 완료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걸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가려고 하면은 항상 문제를 볼 때 뭐부터 표시하셔야 된다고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표시를 하고 스타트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오늘 이제 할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현재 완료는 계속 경험 완료 결과라고 하는 요게 뭐냐면 현재 완료가 쓰여진 문장이 가지는 의미들에 대해서 지금 설명한 거예요. 자, 봐봐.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다를 계속이라고 하고요. 지금까지 뭐뭐 한 적이 있다를 경험이라고 하고요. 막 뭐뭐 했다 이래서 완료라고 하고, 과거에 뭐뭐 해서 지금은 뭐뭐다라고 하는 걸 결과라고 이야기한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요거는 진짜 맨날 시험에 나와요. 맨날 시험에 나오니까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머릿속에 꽉 박아놔야 된다고요. 이거 뒤쪽에 뭔가 좀 더 이야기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선생님이 쉽게 쉽게 설명할 거니까 네, 너무 겁먹지 말고 지금 한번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의 주요 의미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까 앞에 우리가 이걸 <clears throat> 몇 개가 있다 그랬어요? 네 개 있다 그랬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뭐 뭐 했다, 완료, 뭐 한 적이 있다, 경험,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계속하고 있다, 계속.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과거에 뭐뭐 했어, 그래서 지금은 어떠어떠하다 하는 결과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하나하나 이제 살펴볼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안 하고요. 천천히 따라오면 다 볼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뭐 항상 쌤 이야기하지만 쌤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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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하잖아요. 그죠? 자, 볼게요. 자, 지금까지 쭉 뭐뭐 해오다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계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색깔이 빨간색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적어 놓을까요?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현재까지의 동작을 계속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거 have나 has pp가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for 기간이나 since 시점, how long 이런 게 나오면은 무조건 하고 이거는 계속이 됩니다. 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봐봐. She has learned tennis for 2 years. 그녀는 2년 동안 테니스를 배우고 있다. 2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 이래 되잖아요. 봐봐. For 2 years 이렇게 돼 있죠. She has lived in Canada since 2001. 그녀는 2001년부터 캐나다에 살아오고 있다. 2001년부터 지금까지 쭉. Since 2001 이렇게 돼 있잖아. 그 다음에 how long 나와 있으니까 얘는 볼 것 없이 뭐다? 계속이다. 됐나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for 뒤에는 항상 기간이 나오는데요. 이때 이 기간은 숫자로 된 기간이 나오고요. Since 다음에는 기준되는 시간이 나와요. Since가 뭐 뭐 이후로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기준 시점 이후로 이렇게 된다고요. 자, 봐봐요. Mino started to raise a dog in 2013. 민호는 2003년부터 개를 키우기 시작했다. He's still raising it. 그는 여전히 그것을 키우고 있다. 자, 여기 지금 문제를 푸는 키워드는 뭐가 나와 있냐면 요게 나와 있어요. 아, 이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 현재 완료 써야 되겠다는 거 알죠? 그죠? 자, 민호 이름이다, 그지? 이름이니까 have 쓸래, has 쓸래? Has 쓰고 pp 써야 되니까 raise는 우리가 그 불규칙으로 안 외웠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죠? 그 다음 보세요. She began to be sick 2 days ago. 그녀는 이틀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다. She is still sick. 그녀는 여전히 아프다. 자, 근데 여기 핵심이 뭐가 나와 있어요? 아, for 2 days 나와 있네. 현재 완료 써야 되겠죠. 자, she니까 have 쓸래, has 쓸래? 당연히 has 쓰고요. 자, been 우리가 외웠단 말이에요. 자, be, was, were, 그 다음에 been 이렇게 되는데 어느 거 쓸래? 맨 마지막 거 bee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려워요? 안 어렵잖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지금까지 뭐뭐 한 적이 있다. 아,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자? 경험해 본 적이 있다. 자, 보세요. 어떤 동작이나 행위를 지금까지 얼마나 했는지 나타내는 거 우리 뭐라고 한다? 경험이라고 하더라. 자, 근데 중요한 거 once 한 번, twice 두 번, 뭐 times 몇 번, never 해본 적이 없다, ever 지금까지 해본 적이 있다, before 전에 해본 적이 있다, so far 지금까지 해본 적이 있더라. 네, 요게 나오면 무조건 현재 완료 중에 뭐라고요? 경험이 됩니다. 자, 봐봐요. I have climbed a mountain once. 나는 그 산을 한 번 올라가 본 적이 있다. I have never ridden a horse. 나는 결코 말을 타본 적이 없다. Have you ever seen a UFO? 너는 UFO를 본 적이 있니? She has been to Spain before. 전에 스페인에 가본 적이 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 되게 중요한 거 하나 나왔어요. 자, 요거 하나 잠깐 볼게요. 이거는 이런 겁니다. 이거는 닥치고 암기를 해야 되는데요. 봐봐. Have been to 이러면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이래서 얘는 경험이에요. 자, 근데 이거랑 비슷한데요. 봐봐. Have gone to 이러면 어디 어디에 가버렸다가 돼서 얘는 결과가 돼요. 이거 학교 시험 문제 엄청 자주 나와요. 외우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나는 전에 마술사를 본 적이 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니까 아, 경험이겠네. 근데 전에 봤다. 그러니까 I have seen. 여기 딱 봐봐. before이란 말 나와 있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never 돼 있지? never 돼 있으니까 경험이라는 거 알 것 같죠? 그 소녀는 수업에 한 번도 늦은 적이 없다. The boy. The boy 사람이잖아. 그지? 사람이니까 have 쓸래, has 쓸래? has. Never 그 다음에 be니까 쌤 위에서 놨지, 그지? Been late for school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요. 자, 여기 하나 또 써놓을게요. Be late for 이래서 어디 어디에 늦다 또는 지각하다 이렇게 사용을 하죠. 네. 그 다음에 또 가볼까요? 그 다음 페이지. 현재까지 어려운 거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죠. 네. 이 정도 가지고 어렵다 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자, 그 다음에 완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막 뭐뭐 했다 이렇게 있죠. 자, 완료는 그냥 이런 거야. 막 뭐뭐 했다. 자, 근데 얘는 봐봐. 이제 막 했다. Already 벌써 했다. Yet 아직도 못했다. 이런 거하고 같이 써요. 봐봐. I've just sent an email to you. 야, 내가 지금 막 니한테 이메일 보냈거든. 친구가 나한테 묻는 거죠. 니는 도대체 나한테 이메일 보낸다 해놓고 왜 안 보냈는데? 막 지금 보냈거든. 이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We have eaten lunch already. 우리는 벌써 밥을 먹었다. 아빠가 야, 나가서 고기 구워 먹을까 했는데 벌써 밥을 먹었다고요. 슬프죠. 그죠? They haven't come back yet. 그들은 아직도 안 들어왔다. 저녁 6시까지 온다 했는데 저녁 12시가 됐는데 이것들 아직 안 왔네. 이래되는 거죠? 네. 자, 체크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봐봐. Already 나와 있고 just 나와 있고 뭐 yet라 이래 돼 있으니까 아, 다 현재 완료 중에 뭐 경험, 아니 완료 써라. 그죠? 우리 삼촌은 이미 공항에 도착했다. My uncle이니까 얘는 he로 바꿔 쓸 수 있어요. He니까 has already arrived 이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그들은 방금 저녁 식사를 마쳤다. They니까 have 쓸래, has 쓸래? Have. They have. 자, finish 우리 안 외웠거든요. 불규칙으로 finished 이렇게 될 거예요. 잭은 아직 열쇠를 찾지 못했다. 자, Jack 이러면 얘 이름이지. 이름이면 쌤 아까 뭐 쓴다 그랬니? Has 쓴다 그랬다, 그지? Hasn't, has not yet Hasn't yet. 잠깐만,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요. 다시 합시다. Jack has not 이렇게 써야 되겠네. 칸이 맞네. Has not find, found, found 이런다. Found his key yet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 마지막 거 나옵니다. 뭐 뭐 했다. 그래서 지금 뭐 뭐 하다 해서 얘를 결과라고 하는데요. 이 결과는요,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적이 없는 슬픈 녀석입니다. 자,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어떤 결과를 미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건 그리고 앞뒤 문맥으로 현재 벌어진 결과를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학교 과정에서는 절대로 시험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나는 내 공원에서 내 지갑을 잃어버려서 지금 지갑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 잃어버려서 뭐뭐 하고 있지 않다. 이래 되니까 얘는 과거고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온다. 아, 결과겠네. I have lost 이렇게 되겠죠? I have lost my wallet in the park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그녀는 뉴욕으로 출장을 가서 이건 과거의 관가예요. 지금 여기에 없다. 이건 현재죠. She has gone to 이렇게 쓰면 되겠죠. 뭐 별로 어려운 거 있나요? 없었어요. 네, 그 다음 가볼게요. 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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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쌤이 처음부터 계속 이야기했죠. 이 얘기. 현재 완료는 과거 부사와는 같이 쓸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쌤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무조건 현재 완료 써야 될래, 과거 써야 될래 라고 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파악해야 될 게 뭐부터 파악을 한다고요? 시간을 나타내고 있는 말이 과연 무엇인지부터 우리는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봐봐. 현재 완료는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는 쓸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현재 완료와 함께 쓸 수 없는 부사구. Ago, last, yesterday, in 연도, when. 봐봐. When 나와 있다. When. 그 다음에 when 플러스 과거 이렇게 돼 있는 거. 무조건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표시를 하고 가셔야 된다니까. 진짜야. 봐봐. 여기 ago 돼 있지. Ago 돼 있으니까 얘는 과거. Several times 여러 번 이러니까 얘는 현재 완료. In 2005 이러니까 과거. For 6 months 이러니까 아, for 기간이네. 예, 현재 완료. Since 기간, since 시작 시간이니까 현재 완료. Last night 이러니까 이거 과거잖아. 봐봐. 이렇게 써놓고 문제를 풀면 절대 안 틀려요. 그런데 결론 안 쓰잖아요. 그죠? 안 쓰잖아요. 안 쓰니까 맨날 틀린다니까요. 맨날 틀리고 뭐라 그래요? 아, 쌤, 저 있잖아요. 제가 실수했어요. 실수가 아니고 그거는 뭐라고요? 너의 실력이라고요. 왜 이걸 표시를 안 하냐고요. 선생님이 표시를 한다는 얘기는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표시한다는 얘기죠. 맞니? 그럼 누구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 당연히 표시해야 되잖아. 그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틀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짱구 소리 듣는다고요, 쌤한테. 그러면 I 다음에 과거 쓰니까 changed. 그 다음에 I have changed 이렇게 되겠지. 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아, 과거 쓰라고 됐네. Teach, taught. 하나 써볼까요? 자꾸 쓰셔야 돼요, 이거. 잠깐만. 열려다 보니까 쌤이 글자가 이상해졌다, 야. 원래 또 이상, 원래, 아, 또 원래 이상하다 그러면 또 쌤 또 기분 나빠합니다. 자, 그러니까 he has taught. Has 써야 되는데 또 have 써라. 그 다음에 it has rained죠. 그 다음에 it rained 이렇게 쓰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봐봐. 2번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이제 시험 문제 자주 나온다니까, 얘들아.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시간 나타내는 말 빨리빨리 타타타탁 찍고. 자, last year, 과거네. Ago, 과거. Yesterday, 과거. 5 minutes ago, 과거. Since, 현재, 현재 완료. 현재 아니다, 현재 완료다. 자, for the first time. 이상하죠? 잠깐만, 요거 조금 잘못됐다. 어머, 이거 나와 있잖아. 요거 나와 있지. 과거네. 그럼 답 타타타탁 찍는 거예요. 그냥 과거니까 worked, 과거니까 was, 과거니까 told, 과거니까 missed, 현재 완료니까 has won, 그 다음에 과거니까 met 이렇게 되잖아요. 자, 현재 완료 여기까지 해서 지금 끝났습니다. 시험 문제 나오고 쌤이 설명 다 했어요. 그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보시고 외워야 될 거 외우고 잘 모르는 거 어떻게 하라고요? 쌤한테 다시 한번 묻고요. 암기할 거 암기하시고 이제 뒤에 unit exercise하고 chapter test 문제 푸시면 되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